자, 이제 닉네임 나오면 안 되니까 닉네임 치우고. 자, 하나 못 선다. 하나 섰는데? 자, 안녕하세요. 자, 어린 친구들. 여기는
와,
BTS 그 콜라보레이션 테마파크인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할 거는 저희가 할 것은 숨바꼭질입니다. 숨바꼭질. 자, 술래를 정할 건데 술래를 하고 싶으신 분은 오른쪽, 술래가 하기 싫은 분은 왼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유하.
<laughs> 다 술래하기 싫으시는 분들.
근데 치타님이 술래, <laughs> 치타님이 술래하는 거 어때요?
태양이 술래하고 싶나요? 태양이
네.
제 뒤부터는 안 됩니다.
<laughs> 치타님이 술래다.
저기 태양씨, 태양 친구 거기 안 된다고요.
도망가.
<laughs> 안 된다고요, 여기.
도망가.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서 60초 셀게요. 도망가세요. 자, 60초. 60초를 세봅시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카락 보이면 잡힌다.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찾는다. 찾는다. 어디 어디 숨었을까 찾아봅시다. 찾아봅시다. 짜자자자잔 짠짠. 벌레가 많다 그랬는데. 여기서 하트가 올라오네. 어디 있지? 벌레가 많다 그랬는데. 벌레가 많다 그랬는데. 이수 얼어서 <laughs> 동상으로 발견. 어디 있지? 어디 있지? 롤러코스터 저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여기 없는데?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어디 있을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딩동댕동. 어디 있을까요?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지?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 어디 숨었나? 여기 있다! 여기 두 친구 찾았고요. 하나 친구, 분필 친구 찾았고요. <laughs> 자, 이제 하나 친구, 분필 친구도 같이 찾아봅시다. 저 따라다니면서 찾아야 돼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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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저 따라다니면서 찾아야 돼요. 알았죠? 왜냐면 이게
음,
음,
사람들 찾는 거를 찍어야 되니까. 자,
음.
어디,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 사람들이 숨을 만한 데가 뭐가 있지? 자, 여러분 빨리 찾아보세요. 아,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뭐다.
어딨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딨지? 어디 있을까? 어딨지?
꺼져.
찾았다.
찾았다고?
아, 진짜.
어디?
이모, 언니 다, 언니, 저, 내 앞에 다 보고 있는데 어떻게 움직일 수가 있지?
어? 어디, 어디, 어디? 뭘 찾아?
아,
어디?
이게, 찌, 찌, 찌.
<laughs> 아, 아니, 나 이렇게
아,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풀 속에 <laughs> 풀이랑 한 몸이 되려고 노력을 했죠.
어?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어딨지? 다른 친구들 어딨지? 다른 친구들. 벌레가 분명 벌레가 많다 그랬는데? 이수랑 주랑 피자 오빠랑 현징이 이렇게 남은 것 같은데? 아, 태양이 이렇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이수 언니 잡자.
여기 뭔가 여기 한 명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한 명 있을 것 같거든?
이거 한 번씩 봐야 돼요.
아이템, 로켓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올라가 보자.
왜? 위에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수 있네. 심노.
어디 어디 숨었나? 숨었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여기 있다! 자, 태양 친구 찾았어요. 자, 그래, 있을 것 같았어.
분필 일로 와봐.
한 명 더 있을 것 같은데.
분필 일로 와봐.
아니, 쭈 못 찾았어. 쭈 어딨지? 주 못 찾았어. 주 친구를 찾으러 가볼게요. 벌레가 많다 그랬거든요. 벌레가 많은 곳이면 어디가 있을까요? 벌레가 많다. 벌레가 많다. 벌레가 많아. 벌레가 많다라. 벌레가 많아. 벌레가 많다. 벌레가 많다. 우리 못 찾을 것 같아. 아, 정말 승부욕이 좀. 저희 현징이 찾았네. 저희 현징이 찾았고. 저희 현징이 찾은 것 같아요. 저기 친구들이. 자, 저희는 이제 피자 오빠랑 이수랑 쭈 찾으면 될 것 같거든요. 피자 오빠랑 이수랑 쭈. 어디 있지? 진짜 어디 있지? 어디 있을까? 이수 여기 있네. 찾았다. <laughs> 어디 있지? 피자 오빠랑? 피자 오빠랑 어디 있을까? 벌레가 많은 곳이라 그랬는데. 벌레가 많은 곳. 벌레가 많은 곳. 벌레가 많은 곳이 어디지? 벌레가 많은 곳이라 그랬는데. 벌레가 많다. 벌레가 많다. 벌레가 많다. 벌레가 많다. 벌레가 많은 곳이 어디지?
언니 봐줄게. 빨리 도망가.
벌레가 많은 곳이 어디야?
언니, 도망가, 도망가.
벌레가 많다 그랬는데 벌레가?
봐줄게, 이손.
아니 이수 <laughs> 아니 피자 오빠 어디 갔어? 어. 피자 오빠랑 주 어딨지? 벌레가 많다 그랬어. 벌레가 많은 곳이 어디야? 자, 여기 안 걸릴 것 같기도 해요. 힌트 더 달라고 해줄게요.
관람열차 위. 자, 이제 찾으러 오겠죠? 붕금 맷댐 붕. 저희 분필이랑 지금 술래랑 같이 다니면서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꽃 많은데. 아, 저기 하나 친구 저기 있나? 자, 한번 친구들. 아, 꽃 많은 데가 저기 이수 친구 저기 있네. <laughs> 이수 친구 옮겼네요. 여기가 하나 친구 어딨지? 피자 친구. 아, 있다. 여기 있구나. 나무 안에 있네요. 하나 친구. 들켰당. 현증이 잡혔고요.
혼자 되게 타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 하나는 마지막에 찾아야겠다. 하나는 마지막에 찾아야겠다.
<laughs> 제가 힌트 하나 줬어요. 이수는 어디 있지? 이수는 저기 있는데.
하나 마지막에 찾아야지. 한번 보자.
뭐 <laughs> 들켰네. 들켰는데 못 올라와요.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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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어떡해요. 들켰는데
언니랑 하나님, 하나 봤다.
들켰는데 못 올라오는데?
봤다.
<laughs> 나와서
아, 어, 왜 안 들어오지?
왜 안으로 못 들어와?
왜 안 들어가져서? 잠시만, 이거 결계인가? 결계인가? 잠시만, 결계가 있는데요?
안으로 왜 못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는 찾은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결계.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하나 사라졌는데?
여기 하나 친구 찾았고요. 자, 여기 하나 친구 찾았어요. 제가 걸렸으니까 지금 술래 도와주고 있거든요. 하나 친구 찾았고, 하나 친구 나와요. <laughs> 네, 하나 친구 찾았고. 자, 이제 이수 친구 찾으러 갈게요. 이수 친구.
지금 분필 친구가 이수 친구 찾은 것 같은데 지금 이수 친구가 쉬 하라고 하고 있거든요. 자, 이수 친구 찾으러 갈게요. 자, 술래님 어디, 술래 친구 어디 갔어요? 술래 친구. 술래 어딨죠? 술래 친구 여기 회전목마로 오세요. 회전목마. 회전목마. <laughs> 이수 답답하니까 저기 <laughs> 돌아다니는데? 야, 술래가 어디 갔어?
나나나나나.
술래 어디 갔어?
아니야, 지슬 아저씨였어.
어? 술래가 사라졌다고?
음,
어?
어?
술래가 사라졌다고?
아닌데, 술래 있는데?
원래 있지 않아요, 지금?
어, 술래 있어.
지슬 아, 어머머머머. 이름,
야, 휘영이 초대 좀 해주라.
못 찾겠다 꾀꼬리 해도 되지 않나?
휘영이. 아니, 술래 어디 갔어? 술래 나와요.
퓨얼님,
못 찾겠다 꾀꼬리 했어요. 이수 못 찾겠다 꾀꼬리 했으니까 나와요.
술래가 못 찾겠다 꾀꼬리 했어요. 나오세요.
이수 못 찾겠다 꾀꼬리 했으니까 나와. <laughs> 오케이, 오케이.
깼다, 깨꼬리.
자, 아까 그 레드카펫으로 모입시다. 레드카펫. 아까 그 처음에 있었던 레드카펫.
잠시만.
<laughs> 멘탈 깨진 것 같은데.
레드카펫.
언니 어디 있었어?
레드카펫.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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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서운, 어머.
여기 담벼락 여기. 여기 있었어, 여기.
아,
네, 쫄로 내려온 거야. 지슬 hi.
아.
지슬 hi, hi. 자, 여기 모여요, 모여요. 이제 모여요.
언니 진짜
자, 숨바꼭질
지 하이.
너무하다.
하면서 많은 친구들이 튕겨서 나갔거든요.
너무해.
<laughs>
와, 진짜 이수 언니 너무하다.
너무해.
자, 이수 친구가 정말 숨바꼭질을 잘하네요.
너무 슬픈걸?
예.
아니,
쌉고수였어요, 쌉고수.
너무 없어.
<laughs> 자, 이제 여기 친구들이, 맞아, 맞아.
내가 못 찾는 걸 수도 있지.
너가 아는 이수. 내가 아는 이수는 반말이고, 지슬아. 누나라고 해야지, 누나. 자, 여기 이제 숨바꼭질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자, 다들 저희 마무리 포즈 한 번씩 찍읍시다. 자, 키 작은 친구들은 앞으로 가서 가운데 서서 찍고, 자, 키 큰 친구들은 뒤에서 포즈 한 번씩 잡으세요. 현진 친구 앞에, 껄룩 친, 아, 그 찌찌 친구도 앞에. 자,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어,
유바 하트하장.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 빠이롱다. 빠이롱다.
엔젤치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